채팅이나 영상회의 할 수 있는 행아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카톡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카톡은 사적으로 사용을 하시고 학교나 회사에서는 우리가 공식적인 소통 방법을 이용해야 됩니다. 뭐 별도로 구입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은 구글의 G Suite 안에 있는 행아웃 챗과 행아웃 밋을 사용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행아웃 챗하고 밋은 업무용, 학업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고요. 품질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업무나 학업에 사용하신다면 많은 소통 향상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행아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행아웃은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한 서비스입니다. 구글 행아웃은 메시지, 화상통화, SMS, VoIP 기능들을 지원하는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원하는 곳에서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로 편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회사나 학교에서 업무나 학업에 사용하면 공과 사를 구분이 편하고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던 기본 행아웃 외에도 품질과 기능이 보강된 영상회의용 행아웃, 미트와 채팅용 행아웃 챗을 추가로 제공하고 있으며 기존 기본 행아웃은 조만간 서비스를 종료할 예정입니다. 행아웃 미트와 행아웃 챗은 G Suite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행아웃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카톡 대신에 회사나 학교 등 조직에서 사용하면 업무 생산성에 도움이 됩니다. 화상통화에 참여하거나 발표자의 화면 공유를 시청할 수 있고 소통이 필요한 다양한 환경 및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고 시간과 장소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스마트폰과 디바이스에서 간단한 동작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타사의 서비스와도 연결을 지원합니다. 기본 행아웃은 개인용 지메일 계정, 즉 gmail.com의 계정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hangout.google.com URL을 직접 주소창에 입력하거나 우측 상단의 바둑판 메뉴에서 행아웃을 클릭하여 이용합니다. 카톡도 처음에 소통하기 위해서는 초대를 하고 수락을 하는 것처럼 행아웃도 맨 처음에는 초대 수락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후에는 자유롭게 카톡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 영상통화도 지원합니다. 행아웃 채팅 내용은 모두 기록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변경하거나 초기화하더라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구글 포토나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도 쉽게 보낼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른 사용자를 추가로 초대해서 그룹으로 채팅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화면이나 창을 공유해서 공유화면으로 발표도 가능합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구글 계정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행아웃 미트는 G Suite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영상회의용 행아웃입니다. 기존의 기본 행아웃에서도 영상회의와 화면 공유를 제공했지만 별도의 서비스이고 이름과 공유해서 사용합니다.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도메인 사용자는 meet.google.com으로 접속할 수 있고 바둑판 메뉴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미트에서는 회의룸을 먼저 예약하고 해당 회의룸의 사용자를 초대합니다. 회의룸에 방 이름을 작성할 수 있고 각각 URL을 제공하기 때문에 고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구글 캘린더와 함께 연동해서 사용하면 일정과 자동으로 연동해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행아웃과는 다른 게 구글 행아웃 미트에서는 다양한 기능을 계속 업데이트 및 추가하고 있습니다. 음성인식을 통한 자동 캡션 기능이나 전화 연결, 레이아웃 변경 기능도 있고 품질 향상을 위하여 모니터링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 행아웃과 같이 영상회의 및 화면 공유를 통하여 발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G Suite 버전에 따라 100명에서 250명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를 이용하면 100만 명까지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아웃 챗은 슬랙 서비스와 유사합니다. 채팅 중심으로 업무를 할 수 있고 주제별로 방을 만들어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어 필요한 사람만 참여해서 불필요한 사람의 참여가 줄어듭니다. 사용자와 1대1 대화나 여러 명이 채팅방에서 이야기할 수 있고 서비스 봇과도 대화할 수 있습니다. 봇에게 요청하면 해당 요청을 수행합니다. 구글 서비스와 연동이 되어서 편리성이 높고 콘텐츠 공유나 다양한 액션을 수행하기 좋은 환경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장소에 상관없이 사용하고 특정 사용자 호출이 쉽습니다. 특정 사용자를 호출하거나 참여시킬 때는 골뱅이와 이름을 함께 입력하면 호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면 카톡처럼 단체로 많이 참여하는 공간에서 다양한 주제를 소통할 때 불편한 점들이 해소됩니다.
행아웃은 무료 또는 G Suite에서는 도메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톡은 국민 모두가 사용하다 보니 너무 많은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알면 수시로 소통을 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개인 생활과 학교나 회사 생활을 분리하고 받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수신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카톡은 개인 생활에, 행아웃은 학교나 회사에서 사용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을 분리하면 생활이 편해집니다.
행아웃 채팅은 팀을 위한 메시지 플랫폼입니다. 행아웃 채팅을 사용하면 팀이 한 곳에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채팅 메시지나 그룹 대화를 통해 팀원들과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공동 작업할 수 있습니다. 전용 가상 회의실 및 대화 목록 저장을 통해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작업에 대한 후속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행아웃 채팅은 현재 28개 언어로 지원되며 각 채팅방은 최대 8,000명의 회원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행아웃 채팅은 G Suite와 연동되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와 협업한 문서, 프레젠테이션, 스프레드시트를 알려주고 봇을 이용하여 간편하게 회의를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내가 작성한 문서의 링크를 전달하면 권한이 자동으로 부여되어 편리하게 협업할 수 있습니다. 채팅에서 대화한 모든 내용은 저장됩니다. 즉 언제나 다시 검색할 수 있도록 archiving됩니다. 그리고 archiving된 대화는 구글의 강력한 검색 엔진을 이용하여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바뀌거나 다른 PC를 이용하더라도 소중한 대화를 모두 저장 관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렇게 나눈 대화는 안전하게 클라우드에 보관되며 허가되지 않은 사람은 내 대화를 볼 수 없습니다. 행아웃 채팅은 지메일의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의 클래식 행아웃보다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계속 서비스는 진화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소통 시 가장 효율적인 대화 방법을 찾으세요. 어떤 경우에는 이메일이 좋고 또 어떤 경우에는 미트 서비스가 좋을 수 있습니다. 간단한 대화를 이메일로 하면 단계가 복잡합니다. 반대로 이메일로 해야 할 대화를 채팅으로 하면 내용 파악하기가 어렵겠죠. 대화 내용과 환경에 따라 적절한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찾아서 이용해야겠습니다.
행아웃 채팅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반 계정이 아닌 G Suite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이용하는 방법은 크롬 브라우저에서 chat.google.com을 직접 입력하거나 get.google.com/chat에서 데스크톱용 버전을 다운받아 윈도우즈 PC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는 안드로이드용과 iOS용 앱을 설치합니다. 행아웃 채팅에서는 개인이나 그룹의 채팅 메시지, 즉 DM을 보낼 수 있습니다. 채팅 메시지는 나와 다른 사용자 간의 비공개 대화입니다. 상대 사용자나 나 자신만이 볼 수 있는 대화입니다. 채팅 메시지를 만든 후에는 참여자를 추가할 수 없으므로 대화가 비공개로 유지됩니다. 채팅을 하기 위해서는 사용자 채팅방 보찾기를 클릭합니다. 이름 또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서 새로운 사용자와 연락하세요. 채팅 메시지를 입력하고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룹으로 메시지를 보낼 때도 채팅방을 먼저 선택하고 메시지를 작성해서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대화 내용을 수정할 때에는 해당 메시지의 수정 버튼을 눌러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잘못 작성한 내용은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팀원들과 채팅방을 만들어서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파일 및 클라우드 콘텐츠를 공유하고 팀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할 수 있습니다. 채팅방 만들기를 클릭하고 채팅방 이름을 입력합니다. 이름이나 이메일을 입력하여 필요한 사람을 초대합니다. 이메일이 발송되고 초대받은 사용자가 승인 후에 채팅방에서 함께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특정 사용자를 멘션해서 초대할 수 있고 멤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거나 잘못 들어온 사용자는 삭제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채팅방에 참여하거나 나가기를 할 수 있습니다. 채팅방에서 이야기하는 주제가 다양하면 새 대화 목록을 만들어서 관련 주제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채팅 대화를 하다가 필요하면 화상회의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입력란에서 화상회의 버튼을 추가하면 바로 시작합니다. 문서, 프레젠테이션, 이미지 등을 대화에 추가하세요. 대화에 첨부하는 파일은 댓글을 작성할 권한이 있는 모든 참여자와 자동으로 공유됩니다. 특정 단어로 검색을 해야 된다면 상단의 검색창에서 검색 후에 결과 대화방이나 상대방을 선택하여 대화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관련 없는 채팅은 숨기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알림을 수준을 조절해서 적절한 알람이 울리게 할 수 있습니다. 알람이 너무 많으면 일상생활이나 업무하기에 불편합니다. 메시지 종류, 사용자에 따라서 알림을 개별적으로 선택해서 알람을 설정합니다. 업무에 집중할 때에는 전체 알람을 중지할 수 있고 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는 스마트폰 알림 기능을 이용하여 알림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개별 또는 그룹 채팅에서 대화의 채팅 기록을 사용 설정하거나 사용 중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 중지하면 새 대화가 24시간 후에 삭제됩니다. 행아웃 미트는 G Suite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영상회의용 행아웃입니다. 행아웃 미트를 사용하면 직장에서 화상통화 참여 시 발생하는 불편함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회의를 설정하고 링크를 공유하기만 하면 됩니다. 동료나 외부 사람이 어떤 계정이나 환경에 있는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빠르고 간단한 인터페이스 및 스마트한 참가자 관리를 사용하여 여러 사용자가 참여하는 화상통화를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행아웃 미트는 G Suite와 완벽하게 통합되므로 캘린더 일정 또는 이메일 초대에서 직접 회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휴대전화, 회의실, 어디에서 참여하든지 모든 중요한 일정 세부 정보가 필요할 때 바로 제공됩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미트 앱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클릭만으로 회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회사 영상회의와도 연결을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연결이 가능합니다. 화상회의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행아웃 미팅 요구사항을 확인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를 비롯하여 맥 OS, 크롬 OS 및 일부 리눅스에서 지원이 됩니다. 지원하는 웹브라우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포함해서 파이어폭스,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지, 애플의 사파리 브라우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대표적인 브라우저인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크롬 브라우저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크롬도 구글이 만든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영상회의를 하기 위해서는 카메라와 마이크가 필요하겠죠. 노트북의 경우에는 마이크와 웹캠이 있는 경우가 많지만 데스크탑의 경우에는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웹캠이 없다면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마이크 이어폰으로 회의에 제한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화상회의 참석 시에 카메라와 마이크 상태를 조정하면서 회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화상회의를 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구글 캘린더에 영상회의 일정을 예약하는 것입니다. 함께 회의를 진행할 사람들을 초대하여 화상회의를 만들어 보세요. 초대받은 사람들의 캘린더 일정에도 해당 이벤트가 등록이 되고 시간이 되어서 알람이 울리면 이벤트 화상회의 링크를 클릭해서 회의에 참석합니다. 마치 우리가 회사나 학교에서 회의에 참석하는 것처럼 말이죠. 화상회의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방금 캘린더 화상회의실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간단하지만 추가적으로 몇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 방금 행아웃 채팅에서도 화상회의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특정인이나 채팅방에서 화상회의를 만들고 바로 화상회의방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구글 미트에서 바로 화상회의를 만들고 사용자를 초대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월요일 3시에 스터디가 매주 있다면 먼데이 미팅이라는 회의 코드를 만들어 놓고 매번 그 회의실로 들어와도 되겠네요. 이렇게 회의 코드를 이용하면 해당 도메인에서 회의실 URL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링크만 클릭하면 회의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고 다른 방에 실수로 들어갈 일이 줄어듭니다. 추가로 일부 나라에서는 전화번호로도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알아두세요. 우리나라는 해당이 안 됩니다. 지스위트에서 회의실에 참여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캘린더에 초대받고 이벤트에서 링크를 이용하여 참여할 수 있고 행아웃 채팅에서 회의실을 안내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메일에 관련 회의실 초대를 받고 바로 입장할 수 있고 미리 정한 회의 코드나 닉네임을 알고 회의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죠. 회의실 참여 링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으로 사용하는 서비스에서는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잘못 초대를 하거나 실수로 다른 영상회의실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본인 스스로 회의실에서 나올 수도 있지만 회의를 주최한 사람이 참석자가 아닌 사람을 밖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랑 똑같습니다.
화상회의는 크게 두 가지 회의가 가능합니다. 하나는 얼굴을 보면서 하는 회의이고 두 번째는 발표자가 자료를 공유하면서 설명하는 회의입니다. 이렇게 회의를 진행할 때 여러 가지 회의 맞춤 기능과 리소스를 공유할 수 있고 대규모 그룹으로 화상회의를 중계할 수 있습니다. 영상회의의 참여자가 많을 경우에는 회의 편의성을 위하여 화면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동, 타일식, 스포트라이트, 사이드바 레이아웃에서 골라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특정 참여자를 고정하거나 숨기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회의가 미숙하면 주최자가 다른 참여자의 마이크 소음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외국 사람들과 회의를 할 때는 대부분 마이크를 끈 상태로 있다가 자신이 말할 때만 마이크를 켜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마이크를 끄거나 카메라를 끄면 반대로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말이죠. 외국과 우리나라의 문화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나라 언어가 이해가 안 되면 캡션 기능을 이용하여 외국어를 텍스트로 변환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행아웃 미트에서는 AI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 다양한 언어를 텍스트로 보여줍니다. 발표를 할 경우에는 본인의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웹브라우저도 가능하고 특정 애플리케이션도 공유 가능합니다. 구글 슬라이드로 작성한 프레젠테이션 문서를 화면 공유할 수 있고 파워포인트나 아래 한글 문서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로 만든 자료가 많으니 필요하면 동영상이 플레이되는 화면을 공유할 수도 있겠네요. 다양한 화면을 공유할 수 있으니 영상을 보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발표 중에는 다른 사람이 마리텔처럼 채팅으로 질문을 하거나 의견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부 버전에서 회의 녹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의 전체를 녹화해서 동영상 파일로 자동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구글 드라이브 동영상 스트리밍을 이용할 수 있고 유튜브에 바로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250명이 넘는 회의 참석자가 있을 경우에는 대규모로 스트리밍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같은 도메인, 즉 회사나 학교 사용자가 가능하겠죠. 실시간 교수님이 강의를 할 수도 있고 회의 행사를 동영상으로 중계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는 PC, 노트북, 스마트폰에서 자유롭게 장소에 상관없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의 카메라 성능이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비싼 장비가 없더라도 어디서나 영상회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초고속, 초지연, 초연결이 가능한 5G 통신망도 세계 최초로 개통을 한 통신 대국입니다. 다양한 환경과 분야에서 영상회의를 즐겨보세요. 상상하지 못한 다양한 교육과 업무가 가능해집니다. 이제는 사무실에서만, 교실에서만 일을 하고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네, 오늘은 행아웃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행아웃의 영상회의를 잘 이용을 하신다면은 우리가 많은 회의도 쉽게 할 수가 있고, 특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성능의 스마트폰을 이용하면은 장소에 상관없이 회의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카메라 성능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고화질의 영상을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AI 기능들이 많이 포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더 많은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